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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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힘들다.
오! 우와! 여기가 그럼 바로 청년각인가요?
우와.
그렇습니다.
와!
어.
와.
선생님, 아까 여기 저희 도착했잖아요.
예. 예.
오기 전에 민주가 청년각은 중국집이냐고 물어봤는데 맞아요?
<laughs> 그럴 리가. <laughs>
뭐 하는 곳이에요, 그럼?
얘가 그랬어요.
어, 어, 한마디로 얘기하면 옛날 청주시청 시장님이 근무하는 사무실.
네. 아.
아, 이곳이요?
아.
예.
우와. 되게 집처럼 생겼다.
와.
여기, 여기서 이제 청주 뭐라고 써 있어?
청녕각이요.
청녕각. 이건 이 건물의 이름인데 조선시대 지방관들이 정무를 집행하던 관아 건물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와, 문화재다.
네.
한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저 이곳에 앉으니까 너무 시원해요. 근데 이렇게 제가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 저기 한문이 있더라고요.
네.
저게 청년각이라는 글자 맞죠?
네. 네.
맞습니다.
와, 나 맞췄다!
우와.
어, 원래는 근민헌이라고 하는 건물이 청주 목사의 집무실이 있었어요. 그건 열 칸으로 좀 작았었는데 그거는 천육백오십육 년에 임시로 그렇게 지어서 쓰다가 천팔백이십오 년에 이렇게 스물여덟 칸짜리 근사한 건물을, 멋진 건물을 지은 거죠.
아. 네. 네. 아.
그럼 저기 있는 방은 뭐예요?
어, 저거는 이제 목사님 집무실.
저게. 네. 아, 저,
아.
그 방이니까 좀 이상해 보이죠?
네.
네.
<clears throat> 현대 오늘날 시장님 사무실은 방이 아니고 사무실이잖아.
그쵸.
네.
네네.
옛날에는 다 이제 주로 앉아서 이렇게 일을 하고 그랬으니까
아.
아,
목사님이 이 안에서 출근해서 이제 서류도 보고 책도 읽으시고 뭐 또 일이 없을 땐 거기 앉아서 쉬시기도 하고 하는 거지. 그리고 이제 어, 퇴근은 어, 요 뒤로 가면 또 목사님 살림집이 따로 있어.
아. 네.
아, 관사가 따로 있어요.
내아라고 해서 관사가 따로 있어. 그러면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퇴근하시는 거지. 그리고 이 마루방에서는 여기가 이제 어, 목사님이 딱 좌정하고 앉아서 어, 뭐 이제 백성들 무슨 뭐 일을 재판을 할 일, 뭐 죄를 지은 사람이 오면 왜 영화에서 봤지?
음.
내 이놈!
그렇지. 이렇게 펼쳐놓고 <clears throat> 목사님 여기 앉아서 요, 요 이제 아래 보고 여기 지금 건물이 갈아먹었지만 이렇게 일을 하는 거야.
네. 네. 아.
그러면 이제 아전이 뭐 또 뭐 사령 뭐 또 뭐 이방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사또 이렇게.
어.
음.
재밌다, 그치?
네.
네.
그러면 수령은 어떤 일을 했어요?
어, 여기 이제 목사든 뭐 현, 현감이든 이런 어, 고을 수령들은 임금의 명을 받고 이제 고을에 부임을 하잖아.
네.
그러면 수령 칠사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일곱 가지 일을 해야 돼. 뭐 뭔지 알아?
모르겠어요.
첫째는 조선시대 때는 어, 주로 뭐를 해서 사람들이 먹고 살았어?
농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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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농사를 지었지. 그러면 농업을 장려해야 돼. 농잠이라고 해서 어, 이제 논과 밭에 곡식을 심고 채소를 갈고 과일을 심고 이래서 먹을 걸 만들지, 생산하지.
네. 네네.
그러면 또 입을 게 있어야 되잖아. 그러면 목화 알아? 목화?
네.
네네.
문익점이 중국서 가져온 목화. 목화에서 실을 뽑아서 옷을 만들잖아.
아,
너들 입고 있는 이 옷이 다 목화로 실 뽑아서 만드는 거야.
오, 진짜요?
음.
우와.
그래서 농잠, 농업을 장려하는 것이 첫째 일이고, <clears throat> 두 번째 일은 학교를 흥하게 해야 돼. 옛날이나 지금이나 젊은이들이, 어린이들이 공부를 잘해야 훌륭한 인물이 나올 거 아니에요.
교육.
네.
이게 교육이 중요해. 이게 교육이 흥할, 흥하도록 하는 책무가 있어. 그리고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 예, 옛날에는 <clears throat> 군대를, <clears throat> 옛날이나 지금이나 병역의 의무가 있지.
재판. 제 얘기는 안 들으시네요. 네.
네.
군대를 가는데 그거를 공평하게 해.
아,
지금도 왜 군대 가는 것 때문에 말이 많잖아.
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부역. 옛날에는 어, 이 고을에 어떤 큰 일을 해야 돼. 그 길을 낸다거나 집을 짓는다거나 이렇게 할 적에는 일손이 필요하잖아. 성을 쌓는다고. 이걸 그 부역을, 그걸 부역이라고 해. 부역을 공평하게 해야 돼. 그 다음에 또 뭐를 해야 될까?
재판.
재판.
어, 송사를 공평하게 당연히 해야 되지.
아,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결혼을 시켜야 되나?
<laughs> 그리고 <clears throat> 또 이제 어, 교활하고 간사스러운 일이 없게끔 해야 돼.
아.
그렇게 말하자면 어, 미풍양속, 사회 질서, 오늘날로 따지면 질서를 유지하는 그런 책임이 이 수령한테 있는 거예요.
네네. 네. 음.
근데 여기가 스물여덟 칸이라고 하셨잖아요.
음. 네.
그러면 여기 스물여덟 개의 방이 다 있었던 거예요?
아, 그런 건 아니고, 아, 이거 여러분들 이걸 알아둬요. 어, 뭐, 몇 칸, 몇 칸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건물 아흔아홉 칸이니 뭐 이런 얘기 하잖아.
네.
그거는 방이 아흔아홉 개라는 게 아니고, 건물 보면 이렇게 기둥이죠, 기둥.
네. 네.
기둥과 기둥 사이가 한 칸이야.
아.
아.
우와! 와.
진짜 글씨 많다.
네, 글씨 대박. 저 뭔 뜻이에요?
글씨, 아, 글씨를 봤어?
네.
네, 글씨 보이네요.
그 저기 동그랗게 꽃이 들어있는 그 사이에 역삼각형으로 돼 있잖아.
네.
네.
동그란 것을 수막새, 예, 역삼각형으로 쳐진 것을 암막새라고 그러거든. 그러면 그
아.
암막새.
암막새에 글씨가 쭉 써 있잖아.
네.
네.
뭐라고 써 있냐면 도광 오 년 칠월 일 어, 청주아 전개건 와 조작 이렇게 써 있어.
안 보이시죠? 어, 보이시나 봐. 우와.
이건 무슨 소리냐면 도광이라는 것은 연호야.
오.
연호라는 거 혹시 알아?
연호요?
어, 연호. <clears throat> 그 옛날은 왕조 시대 때문에 그 왕에 따라서 연호라는 걸 만들어. 그래서 그 도광 오 년은 서기로 환산하면 천팔백이십오 년이야.
어. 아, 연도를 쓴 거예요?
그렇지. <clears throat> 그래서,
아.
우와.
그래서 언젠가를 아는 거야. <clears throat> 그리고
아.
신기하다.
어, 청주아, 청주아라는 건 청주관아.
아.
청주관아 전개건, 전구를 새로 지었다.
아.
아.
그리고 와조작, 기와도 새로 만들었다.
그때 새로 지어놔. 그때 새로 만들었다.
아.
그래서 지금 저기 보이는 주춧돌은 아주 <clears throat> 쌩쌩하잖아, 그렇지?
네.
네.
저거는 이것을 다시 <clears throat> 해체 복원할 적에 새로 만드는 주춧돌이지.
이 두 자, 두
아.
응.
가지가.
그리고 여기 이 주춧돌하고 이 주춧돌하고 높이가 다르잖아.
네.
네.
그러니까 이건 옛날에 있던 거 그냥 쓴 거고, 이쪽 거는 이제 새로 만들면서 어, 저기, 예, 만드는 거지, 이거고.
아.
와, 돌만 보셔도 다 아시네요.
그러면. 음.
오, 대박.
이 돌들은 어때요? <laughs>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 청정과 관련해서 혹시 뭐 질문할 거 있어요?
네.
어, 청년각은 뭔 뜻이에요?
그거 제가 알아요.
아, 청, <clears throat> 아, 얘기해봐요.
청년들이 일하던 곳.
땡. 어, 청령각은 아주 좋은 말이죠.
아,
<clears throat> 맑을 청자, 청주할 때 맑을 청자잖아.
네.
네.
영은 안녕, 편안하, 안녕하다 할 때 영자야.
아, 아.
그러면 청주를 맑고 편안하게 다스려야 된다는 뜻이지.
아.
어때? 좋은 말이지?
네.
그래서 어, 목사님들은, 어, 고을 수령들은 항상 어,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정사에 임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와, 이게 뭐게?
우와! 충청도 별마저, 병마절도사.
무슨 뜻인지 알아?
어,
몰라요.
물어보자.
병마가 뭐예요?
절도사도 뭐예요?
충청북도 뭐예요?
어, 그래? 어, 여기 쓰고 오니까 요 옆에 가서 설명해 줄게. 이리 와.
네.
예.
뭐요, 뭐요?
이게 영문이에요?
야, 이게 영문이에요.
오, 신기하게 생겼다.
오, 영문. 네.
자, 여러분들이 충청도 병마절도사 영문이 뭐냐 이렇게 물었잖아요.
네.
네.
영문을 모르겠지요?
네.
영어?
어, 우선 충청도 하면
네.
네네.
지금은 충청북도, 충청남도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네.
옛날에는 조선시대는 이게 하나로 합쳐서 그냥 충청도였어.
아.
그러면 또 충청도는 이제 알았지?
네.
네.
병마절도사는 어, 병마라는 것은 병은 군인, 군대를 얘기하는 거고, 마는 말.
네.
전쟁할 때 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걸 합쳐서 병마.
어, 그럼 병마절도사는 병사하고 말을 훔쳐가는 사람이에요?
아니, 그거를 지휘하는, 지휘하는 사령관이, 사령관. 절도사가 사령관이야.
아.
아.
그러니까 오늘날 같으면 충청도 육군 사령관.
아.
근데 끝머리에 병마절도사 영문 그랬잖아요.
아.
네.
영. 어, 이 병마절도사 영을 길지, 이름이.
네.
그게 줄여서 병영이라고 그래요. 병영.
아.
아.
그래서 충청병영, 또 병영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 안에 오늘날 이 중앙공원 이 안에 그 충청도 병마절도사 병영이 여기 있었어요.
아.
그러면 병영을 들어가는 정문이 있어야겠지.
네.
바로 이 영문이, 이 영문이 그 부대로 들어가는 정문인 거예요.
청주가 굳이 행정하고 군사를 같이 담당해야 했던 이유가 있어요?
아, 그 좋은 질문을 했어요. 어, 우리가 천오백구십이 년에 일본이 쳐들어와서 임진왜란을 겪었잖아요.
네.
그러고 이제 그 다음에 또, 어, 청나라, 청나라가 또 쳐들어와서, 어, 무슨 전쟁을 치렀지요, 우리가?
언제요? 못 들었어요.
청나, 청나라가 들어와서?
청일전쟁,
아, 병자호란.
병자호란.
아, 병자호란.
남한, 서울의 남한산성에서, 어, 우리 임금님이 항복했다는 걸 얘기 들어만 봤지요.
네. 네.
어, 그래서 두 번의 큰 전쟁을 치렀어요, 조선이. 한 번은 일본한테, 한 번은 청나라한테.
이거 한 발.
그렇게 하고 나니까 과거에는 바닷가에 주로, 어, 외적들이 침범을 해서 바닷가를 중심으로 방어를 했었어. 근데 임진왜란 때 보니까 내륙으로도 막 들어오네? 또 병자호란 때도 내륙으로 막 내려오네?
아하, 이게 바닷가만 지킬 게 아니라 내륙에도 중요한 요충지에는, 길목에는 어, 군인이 있어야 되겠다.
어, 여기 굉장히 중요했던 곳이네요.
군부대가. 청주는 아주 중요한 길목이에요. 옛날부터 항상 청주는 어, 충주와 함께 에, 이 내륙의 중심을 지나는, 반드시 거쳐야만 한강으로 서울로 갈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길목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 더운데 고생 많았어요.
아, 네.
네. <laughs> 오늘 우리가 뭘 봤지요?
어, 청년각.
청력하고 또 여기 어, 병, 병, 영문, 영문.
어, 뭐 맞지? 남문. 네, 서문, 네.
그, 어, 그 두 개를 봤는데, 어, 여러 번 얘기했지만 청년각은 오늘날 청주시장이 근무하던 집무실이고, 여기 충청병영은 어, 여기 사령관이 근무하던 곳이란 말이지.
네. 아,
그 사령관이 있는 충청병영을 들어가는 정문이 영문, 이게 영문이란 말이야.
네. 아,
이게 정곡로가. 어, 그래서 어, 거듭 얘기하지만 전국 어디에도 하나의 읍성 안에 행정관청과 군부대가 같이 있는 데는 청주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자부심을 가져도 되는 거야.
진짜요? 우와. 우와.
맞죠, 선생님?
그럼요. 예, 그래서 할아버지 소원은 이, 이 전체를 청주읍성과 어, 청주목 또 충청병영을 다시 복원을 해서 세계적인 역사문화공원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다.
어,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어, 저 좋아요.
좋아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공부 많이 해서 그렇게 해주길 바래요.
네.
예, 오늘 수고했어요.
네,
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